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용구 탄생의 비밀이란 게임입니다. 현재 버프 다 받고 왔고요. 오늘도 제가 이제는 여기까지 갔어요. 바로 막 러시아의 레노는 바라바를 깨고 있는데 어려워요, 여기가. 이제 이런 것들도 나왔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오늘은 만 오천 개 모으고 왔습니다. 만 오천 개 모으고 왔기 때문에 뽑아봅시다. 바로 곤드레 만들라고 나와주고요. 네, 백호 나와주고요. 안에 또 백호 나와주고요. 좋고요. 좋은 것들 많이 떴죠. 오늘 백호 또 하나 떠주고요. 너무 좋죠. 한 마리면 삼만 삼천 깡네 지금 백호가 지금. 이게 지금 너무 강해졌어요. 이게 제가 이렇게 강해질 수 있었던 게 제가 녹화일 기준으로 이 영상을 찍는 날 기준으로 오늘 아 그거 얻었어요. 바로 일, 이 분과 같이 꿀던전 놀았는데 백호 이십구 마리가 나와. 근데 꿀던전 네 열렸습니다. 열렸어요. 좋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참고로 꿀던전 같은 경우는 일단 이거 해야 됩니다. 네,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여기 제일 좋은 데로 가줍니다. 육십 배의 공격력을 이제 자랑합니다. 네, 그러면은 다시 하지마 알 칼장주가 이제 스트리트 간지는 안 되기 때문에 우령도 킵시다. 이겨봅시다. 아주 쉽게 이겼죠. 캉캉 배당금입니다. 다음 보스. 백이 단계는 캉캉 배당금으로 뭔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캉캉을 치는 건데 이게 어딜 봐서 캉캉이죠. 총 들고 하는 게. 네, 그 다음은 러시안 서스펙트 막 골프 선수나 빗자루질란 청소부 같은데 이건 이쯤 되면 원한 삼구 아닌가요? 닭 근이면아 진짜 이건 근이면 같아요. 닭이니까 닭이 아닌가요? 닭은 아니에요. 그래놓고 또 아예 안 잡힌대요. 다시 꺼줍니다. 저게 얼마씩 들어오는 거예요 도대체?
다시 올렸고요. 이제는 다시 여기에 돌아와 줍니다. 현재 많이 잡았네. 짱캠버 해야죠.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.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? 잠깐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아 잠깐 이건 솔직히 좀 심한, 아니 여덟 번 해가지고 한 번 이기게 하는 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? 좀 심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. 버그네요 지금. 상태가 좋지 않아요. 네트워크 상태가. 이건 좀 심합니다 여러분. 그럼 수배 한 번 더 뽑읍시다. 떡밥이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제 안 할래요. 아, 뭐 하나만 하는 판 다 지니까 이게 뭐 뭔지도 모르겠고. 사실은 이렇게 할 바에는 이거 보세요. 지금 거의 크리스탈 만 사천 개 썼는데요. 다 잃었어요. 얻은 게 없어요. 거의 새우 빼고. 아니 이게 뭐 이건 솔직히 좀 이건 솔직히 좀 이건 좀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? 아, 이 정도면 솔직히 만든 사람도 솔직히 이건 죄책감 느껴야 돼요. 이게 죄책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. 근데 이렇게 하면 죄책감을 느껴야 됩니다. 이거 솔직히. 원래 무기는 기대도 안 했어요. 하지만 그냥 뽑습니다. 있으니 뽑으죠. 있으니까 뽑습니다. 아 진짜 전 진짜 레전드 운인가 봐요. 제가 이거 영상을 안 찍을 때 진짜 운 엄청 좋은데 꼭 영상만 찍으면 이렇게 레전드 운이 터져요. 레전드로 운이 없어요. 아니 이렇게 운 없기도 힘들 거예요. 근데 진짜. 그럼 지금 다시 보아놉시다. 육사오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육사오사 한번 쳐봅시다. 이러다 나가놔야 됩니다, 여러분. 여기서 계속 계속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분명히 나옵니다.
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삼 층 가봅시다. 이이이일 치면 됩니다. 저도 좋은 데가 나오면 거기로 들어갑니다. 저 혼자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사십팔 명이랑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최대. 근데 어차피 지면은 안 주니까 계속 계속 한번 해봅시다. 일단 한번 해봅시다. 저 사람 노력을 할 거예요, 분명히. 이거 보세요. 저 사람이 나 캐리하죠? 이런 겁니다, 여러분. 노가리 타임이라고 또 뜨죠. 아, 이걸 많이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 제가 크리스탈도 없고 다 잃었어요. 뭐 있는 것도 없고 다 없거든요. 어쨌든 이것들로 일단 많이 모아놨어요, 그동안. 놔두고요. 유물이 좋은데 유물을 뽑으려면 또 그게 많아야 되니까 다이아가. 뭐 하나가 안 되면 다 안 돼요. 네, 받았네요. 시즌 패스에서 이거는 한 번씩 뽑아볼게요. 왜냐면 한 번씩 뽑는 게 오히려 나아요. 한 번에 다 있는 것보단 이게 나아가지고 차라리 차라리 이렇게 해서 얻는 게 나아요. 이거 보세요. 많이 지잖아요. 이렇게 다이아 조금이나마 나오면 좋아요.
진짜 이 게임은 이래야 됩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간 희망이 여러분한테도 모두 다 올 거예요. 저, 저처, 저처럼 이렇게 운이 없어도 희망이 왔잖아요.